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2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로 올라갈 때에 또 자기와 함께한 추존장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니라 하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다윗이 유다 지파의 왕이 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사무엘이 비밀리에 베들레헴 이새의 집에 찾아와서 막내 아들이며 또 양치기에 불과했던 그 어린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차기 왕으로 세웠죠. 이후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다윗의 삶은 그가 바라는 것은 아니었지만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매우 큰 공을 세우고 사울의 편에서 든든한 부하였으나 또 시기와 질투에 눈이 먼 사울은 오랜 시간 동안 다윗을 쫓으며 죽이려고 했으니 말이죠. 그러나 다윗은 늘 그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를 원했습니다. 그리하여 자신의 손에 사울의 목숨을 거둘 수 있는 기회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자를 해치는 것은 곧 하나님의 이름을 실추시키는 것으로 여겼기 때문에 그는 그리하지 않았죠. 그렇게 다윗은 세상의 기준으로 넓고 쉬운 길이 있었으나 그가 선택한 것은 좁은 길이었습니다. 그가 그리할 수 있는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이죠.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했기 때문에 이 자신을 죽이려고 평생을 쫓아왔던 사울의 죽음을 두고 진심으로 애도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깊이 애도한 다윗은 하나님께 다음 길에 대해서 묻죠. 1절에 보시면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사울이 죽고 이스라엘의 왕이 부재할 때조차도 다윗은 성급하게 움직이지 않고 하나님께 길을 묻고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우리에게 신앙생활에 있어서 기다림은 매우 중요하죠. 하나님께서 신자의 성도의 기도에 즉시 응답해 주시는 경우도 더러 있지만 그에 못지않게 많은 경우 오랜 시간을 기다리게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무언가 확실치 않고 불투명하다면 이 기다리는 것만큼 힘든 일도 없을 겁니다. 그러나 아무리 오랜 시간을 기다리더라도 무언가 확실한 것이 있다면 지혜로운 자는 기다림을 견딜 수 있을 것이죠. 이처럼 성도에게 있어서 하나님께 길을 묻고 또 오랜 시간을 기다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자기의 백성에게 반드시 선한 것으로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고 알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28장 16절에 선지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일이든 하나님을 신뢰하길 바랍니다. 그리하면 우리의 일상이 다급하게 되지 않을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이 죽자 다급하게 왕위를 차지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언제나 그렇듯이 이번에도 역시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길을 묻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립니다. 이후 다윗이 헤브론으로 올라가고 유다 사람들은 다윗에게 기름 부어 왕으로 세우죠. 이 왕으로서 즉위한 후 어떤 사람들이 다윗에게 찾아와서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충분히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이 다른 성읍의 사람들은 몰라도 적어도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는 사울은 매우 고마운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무엘상 11장에 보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이 암몬 족속으로부터 큰 위험에 처했을 때 이 단숨에 군사를 이끌고 올라와서 암몬을 무찔러줬던 사람이 바로 사울이었기 때문이죠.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사울은 큰 구원을 베풀어준 왕이었습니다. 그러니 블레셋에 의해 처참하게 짓밟힌 사울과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그것을 그대로 두지 않고 어쩌면 참 위험하지만 시체를 거두어서 장사를 치르고 무려 7일간 금식까지 합니다. 그러자 다윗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을 보내어 이르기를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라고 말하죠. 그리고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은혜와 진리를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겠다라고 오히려 축복을 합니다. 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첫째는 다윗 한 사람의 인간적인 입장에서 보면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의 이런 행동은 그리 달가운 행동으로 여겨지지 않았을 수 있을 겁니다. 유다의 왕이 된 다윗은 이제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을 바라보았을 것이니 옛 왕인 사울에게 충성을 보여준 것은 어쩌면 자신에게 불충한 것으로 오인할 수 있었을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는 보다 정치적인 입장으로 보면 다윗이 이런 반응은 이 훗날을 위한 영리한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길르앗 야베스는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는 지파였고 또 더군다나 사울을 누구보다도 더 존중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잠깐의 감정으로 불쾌한 속내를 드러내는 것은 영리한 판단이 못되었죠. 오히려 그들에게 선을 베품으로 그들의 마음을 사려는 전략 중에 하나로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다윗의 삶을 생각을 해보면 다윗은 그런 사람이 아니죠. 그는 정치적인 판단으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의 행동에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그들이 사울에게 충성을 보인 것을 곧 자신에 대한 불충성한 것으로 받아들이지도 않았죠. 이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누구보다도 깊이 애도한 다윗은 이 자신의 마음과 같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았던 사울 왕에게 선을 베푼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싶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윗은 7절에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하니라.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라고 말씀한 이유는 사울 왕이 살았을 때는 그의 그늘 아래서 너희가 보호를 받을 수 있었으나 이제는 그가 죽었으니 너희가 스스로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해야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한 것이죠. 그리고 자신이 유다 왕으로 세움 받은 것을 말합니다. 어떻게 보면 사울이 죽고 이제 내가 왕이 됐으니 너희가 살 길을 지혜롭게 찾으라고 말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실은 다윗이 말하고자 하는 바는 사울을 통해 보호를 받아왔던 것처럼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제 유다를 넘어 온 이스라엘 왕이 되어질 나를 통해 너희를 보호받게 하고 복을 누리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로 다윗은 그들에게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라고 그들을 진심으로 생각하는 마음으로 이와 같이 그들에게 메시지를 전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감정과 생각과 지혜보다 앞서야 할 것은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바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늘 자신보다 또 신하들의 조언보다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를 바라며 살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급하지 않을 수 있었고 자칫 시기와 질투에 눈이 멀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대할 수 있었으나 그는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오히려 그들에게 축복할 수 있었던 것이죠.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니 사사로운 것에 지나친 감정을 쏟지 않고 너그러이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 동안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럼으로 인하여서 보다 너그러운 마음으로 살아감으로 오늘 하루 가운데 누구를 만나든 축복하시고 또 무슨 일을 하든 나 자신뿐 아니라 나와 관계된 모든 사람들이 곧 우리가 잘 되도록 바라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우리와 맺어진 많은 사람들에게 크신 은혜를 흘려 보내실 것입니다. 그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것으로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동안 누구를 만나든 무슨 일을 하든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서로를 축복하고 또 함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두 가지의 기도 제목을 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함으로 나의 일상을 다급하게 살아내지 않고 주신 은혜를 충분히 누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둘째, 기쁨이 되는 교회를 통해 교회 주변 이웃과 야탑 지역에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게 흘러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와 같이 나와 교회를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